정확 작전 개시. 궁극기가 줄 세워둬. 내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처치. 날 만만하게 받겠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.
레이나 P1.
한 명 남았습니다.
120. 레이나 아 P100.
아마 깡 땡길.
어? 나이스.
방금 다들 봤어?
대박.
쩐다.
오른쪽 왼쪽 하나. 나이스.
와.
와.
One enemy remaining. 어디 안 간다니까. 두 명 발견.
두 명 더? 어, 이거 A 가야겠는데?
놈들을 쓰러뜨리.
천천히 하시죠.
궁극기 준비 완료.
하나 더.
악몽을 선사하마.
아래 들어갔다. 하나 더 있겠다.
처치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네.
어떤 것도 몰라요? 메인.
나이스.
안돼.
한 명 남았습니다.
와!
여기 있어.
아, 진짜 잘하는 척하네.
예?
<laughs>
진짜. 세팅.
이야, 시간 끄는 거 보소.
적들을 당겨.
<laughs> 와. 와.
근데 내가 상대팀이었으면 진짜.
파티 준비하는 거야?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오, 뒤돌, 오, 나이스. 하나 더 있어. 아.
얘는 오퍼.
가려버리면.
어, 나 궁 눌렀다. 아, 쉣.
아,
궁 실수 눌러버렸어. 나이스. 그냥 무력. 오이.
한다?
Mid 사이퍼 있으니까 사이퍼 조심.
저 갈게요.
하나 둘 다 없어요 사이퍼. Nice.
오.
아, 아직도 숏 오퍼?
이거 알람버 뺐고.
어, nice.
셋, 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.
Nice.
시야를 훔치겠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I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쏘. Nice. 백사 백사. Nice.
좋다. 죽여줘. Nice.
아, 둘. 다 들어왔어. 여기.
하나 처치.
하나 더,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Nice. 헌터리다.
미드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나 물렸다.
Nice. 이거 무조건 mid 올 수밖에 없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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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왼쪽 왼쪽. 시링크로 시링크로. Nice. 오? 괜찮던데? 백사요로. 백사요로 하나 더. 포카도.
아군이 한 명
아, 미안. 아, 내가.
Nice.
Nice.